아니 그리고 조셉이 처음 그 연예계 데뷔하고 처음 보는 거라고요.
네, 네.
어, 진짜 태어나, 태어나서 처음 뵈요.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라고.
아, 네. 저도 태어나서 처음 봬요.
예.
예, 근데 저 제가 저희 엄마의 아시는 분의 아시는 분의 친구분의 딸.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복잡하죠? 친구분의 친구분의 아시는 분의 따님.
뭐 따님이신데 그렇게 효녀고 착하고 부모님한테 참 잘한다.
예.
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근데 뭐 분당 쪽에 사신다 그래서.
요 그 전체적으로 좀 전해 들은 얘기가 맞습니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부모님한테 잘하고
<laughs> 네.
네.
효녀 맞습니까?
네. <laughs> 아, 분당 얘기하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맞는 것 같아요.
예.
어. 아니 이게 좀 그 우리 사실은 연예계에 계신 분들이 나오면 꼭 여쭤보는 질문이에요. 이게 이제 유퀴즈 출연이 본인의 선택인지 아니면 이게 좀 그 영화사의 어떤 그 추천인지.
그렇죠.
저는 사실 약간 다른 예능을 나가볼까도 생각을 했었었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긴장도 많이 하고 웃겨야 되겠다라는 이 강박이
음. 아, 했었어요. 예. 어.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생기더라고요.
그, 그럴 수 있어요.
있어요.
근데 프로가 어, 유퀴즈 프로인 만큼 좀 편하게 얘기하는 게
음. 편하게 좀.
음.
그런 것도 있었고 유퀴즈 너무 좋아했어요.
아, 그래서 나오신 김에 요즘은 이제 뭐 그냥 아닌 척하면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어, 확실하게.
아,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저희 영화 디바는 어, 다이빙계의 디바 어, 최희영 선수가 의문의 교통사고를 당한 후에 광기와 욕망이 드러나는 미스터리 스릴러입니다.
제가 그 에스엔에스에 들어가 봤어요.
예.
뭐 들어가 봤.
아니 왜 들어가? 아니 거기 왜 들어가 봐?
아니, 들어가 봤을 때 팬으로서 와, 근데 진짜 연습도 열심히 하셨나 봐요. 입수하시는 사진이 있길래 좋아요 누르려다가 못 누르고 나왔어요, 제가.
왜 누르시지?
예, 예, 예.
왜 누르시지?
어, 혹시라도 불, 불쾌하실까 봐 제가 몰래 하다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예, 예, 제가 예전에 한번 예, 이렇게 해서 좋아요 누르고 팔로우 누르려다가
아 근데 말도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laughs> 다이빙을 하시려면 진짜 실제로 연습을 하셔야 되잖아요.
배웠어요. 한 삼, 사 개월?
와.
훈련도 열심히 하셨네요.
아니 근데 이게 아니 무섭지 않으셨어요?
입수가 깨끗하시더라고요.
너무 무서웠어요. 수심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높이도 있고 수심도 한 오 미터 정도 되니까 이렇게 잘 떨어지면 잘 떨어질수록 깊게 들어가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정도 돼야 되죠. 예. 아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깊게 들어가도 막 이렇게 올라가 한참이니까 그 공포가.
올라가면 한참이니까. 예. 아니 제가 왜냐면은 그 예능에서 가끔 그런 데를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아, 네.
근데 그 공포감이 사실 그 어, 어, 신민아 씨 하면은 화면보다 실물이 더 예, 아름다운 연예인으로 굉장히 그 거론이 좀 많이 돼요.
어.
신민아님은 두 번 봤었는데 얼굴이 진짜 진짜 상상 그 이상으로 작아요. 작은 얼굴에 눈이 반을 차지했다고.
어.
카메라가 그 얼굴을 다 못 담아요. 아, 우리 카메라가 오늘 최대한 예, 한번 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떤 분은 신민아 실물 보고 제일 놀랐던 게 두상이었다. 예, 아니 뭐 뒤통수까지 저렇게 예쁘던지 하던. 예.
머리를 묶을 걸 그랬나?
<laughs>
어.
어, 이런 댓글을 좀 이렇게 예, 보면 어떻습니까, 미나 씨?
너무 좋죠.
그죠, 그죠.
그리고 이십 대 때 본 건가 <laughs> 싶기도 하고.
아, 예. <laughs> 아 근데 미나 씨도 진짜 얼굴이 참 작아요.
그러니까, 어, 얼굴이 작으신 편이네요.
예, 얼굴이 진짜 작은 편이에요.
유재석 씨 진짜 조그만 것 같아요.
저, 저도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진짜 미나 씨도 작은 편이에요.
네.
예. 얼굴이.
제가, 제가 좀 얼굴이 살 빠지고 나서 면봉 같다고 많이 <laughs> 면봉 얘기 좀 들었어요.
어, 싫어하는 건 뭔지 아세요? 벌레.
<laughs> 네.
벌레 지금도 맞아요. 그다음에 황사.
황사?
황사.
오.
아니 근데 요즘 이게 또 미세먼지라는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황사가,
아, 사라졌어요.
그다음에 무례하게 구는 거.
아, 젠틀한 걸 좋아하시는군요. 아, 젠틀한 걸 좋아하시는군요.
어.
그럼 누가 무례한 걸 누가 좋아해?
아, 예, 물론, 예, 예.
<laughs> 아, 그다음에 알앤비.
아코디언 음악에 빠져 있었으니까.
아. 그다음에 교통체증, 더위와 추위. 어, 제일 마지막으로 반칙을 싫어하신다고.
반지.
<laughs>
<laughs>
아, 웃기다.
혹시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니다면은 좀 어디 가고 싶은 데가 있으세요?
음, 어디든 이렇게 자연과 가까울 수 있는 곳을 가고 싶어요.
음. 조셉은 어디? 예.
저는 사실 진짜 스위스가 좀 너무 하늘도 맑고 너무 이뻐서, 아, 여기는 나중에 혼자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는 누군가가 생긴다면, 정말 사랑하는 누군가가 생긴다면, 어, 왜 웃으세요?
어,
어.
어, 왜 웃으십니까?
<laughs> 네.
예,
여자친구 없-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혹시 뭐 주변에서 혹시나 뭐 제 얘기가 나오거나 한 적이 있습니까?
다 시집 갔어요.
<laughs>
미나 씨, 다 갔어요?
완벽하다, 완벽해.
다 갔습니까?
야, 완벽해.
다 시집을 갔어요?
아.
엄마, 엄마 친구분 중에 <laughs>
<laughs>
아, 근데, 아, 근데, 근데 그분은 겹칠 수도 없어.
한 번도 안 가보신,
우리 엄마가 아는 분일 수도 있으니까 그건 제가 조금 엄마 친구분 중에, 아, 저는 연상도 상관없어요.
엄마, 엄마 친구. 아니, 그러니까, 예.
혹시나 저 어머니랑 또 아시면 안 되니까 그건 좀 피해야죠.
그래, 그래. 아니, 그거는 좀 그럴 수 있네요.
혹시나.
아니, 한 번도 결혼 안 하신 분이 엄마 친구분 중에 있거든요.
네.
<laughs>
재밌으시네.
근데 이건 실제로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어머님 친구분 중에.
네.
어.
그럼 만약 데이트 때 제가 모시러 가야 돼요? 아니면 모시러 가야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차 있으니까.
분당에 계세요?
아니요. 소개시켜드릴 분은 광화문에
어, 가까워.
아, 아, 그럼 뭐 마포니까 아, 여기 어 가깝네.
어, 여기 근처네. 어, 저희 집.
살짝 한마디만 더. 어떤 분이세요?
피부관리.
샵을.
네.
아.
자연스럽다.
어, 근데 그,
<laughs> 자연스러워.
관심이
어, 근데 저, 어, 그러니까 오너시니까 앞으로 저도 뭐 피부 관리는 뭐, 어, 문제 없이.
관리받으러 가는 척하면서 만남을 한번. 예. 좋아하니까. 음. <laughs> 몇 년생이세요, 어머님?
오십 년.
<laughs>
아, 잘 됐네. 우리 엄마랑 동갑이네. <laughs> 저희 엄마 오, 육 년 잔나비띠신 거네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랑 젊으시네.
그만해. 사랑해. 사랑해. 나이가 있나요?
없죠?
예.
사랑의 나이, 나이가 있나요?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길에서 만약에 제가 혹시나 데이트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어? 세호 씨 어머니 여자친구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좀 각자 뭐 사람이 누구나 그렇지만 나이대로 생각이나 고민들도 좀 바뀌거든요. 어떻습니까? 미나 씨 입장에서는?
음, 네, 고민들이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십 대, 이십 대는 방점이라고 해야 되나?
음.
뭐를 이렇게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뭔가를 찍고
뭐
네.
넘어간다. 뭐 작품이 됐던 뭐가 됐던 뭔가 하나 크게 한번.
네.
십 대, 이십 대는 약간 어떤 방향의 길들이 너무 길고 멀다 보니까 오히려 조급한데 삼십 대는 버려야 할 것들 그리고 갖고 갈 것들이 조금은 좁혀지는 것 같아요. 길이. 이것까지는 욕심. 그래서 그런 거를 놓다 보니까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감사하고. <laughs>
혹시 일을 하고 후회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제가 너무 어린 나이 때부터 활동을 시작해서 학창 시절이 조금 남들처럼 하지는 못했어요.
아,
그런 면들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너무 어린 나이 때부터 어른과
아,
그래 그래.
접하는 그 나의 모습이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 그 어떤 시기의 결핍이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예, 한편으로는 그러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린 시기에 사실은 또 때로는 내 나이에 비해서 약간 어른인 척을 좀 해야 되는 예, 그런 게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네.
예. 아, 저도 그 좀 아쉽게 대학 생활을 제가 그냥 일 년만 사 년을 다니다가 제가 이제 결국은 <laughs> 자퇴를 했잖아요. 이게 좀 돌아서 생각을 해보면 아, 좀 그런 것들을 좀 다니면서 학창 시절에 좀 이렇게 뭔가 좀 내가 친구들하고 함께 해야 될 것들을 조금 해봤으면 어떨까, 예, 그런 아쉬움이 좀 들 때가 좀 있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또 그렇다면 또 어떤 인- 인생이 또 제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을지 모르겠지만 가끔 그런 아쉬움이 좀 들 때가 있어요. 오늘 미나 씨는 미나 씨에게 몇 점 주시겠습니까?
칠 점?
어, 칠 점.
어, 실정 어.
본인 스스로 좀 만족스러우세요?
<laughs> 그래도 목소리가 많이 안 떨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오늘 했던 멘트 중에 조금 어, 이건 내가 좀 재밌었다는 거 몇 개.
아, 맞아요, 맞아요.
엄마 친구.
엄마 친구. <laughs> 거기서 점수 많이 올라왔어요.
아, 이건 확실해요.
네.
이건 확실합니다.
몇 점 정도 예상하십니까, 오늘?
오늘이요.
제
오늘 진짜 그냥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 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각 안 했고, 예, 그리고 거기 앉아 있었고, 그래서 <laughs> 이 점.
이 점이요? 네. 아, 아 진짜 아, 너무 재밌으세요, 진짜.
아, 나머지는 점수를 드릴 수가 없네요. 예.
아, 나 진짜 너무, 아, 너무, 너무 웃기다.
<laughs> 아, 아니에요. <laughs>